디자인이라고 해서 이게 중국 제품입니다. 중국 브랜드인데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이 시계줄 얼핏 보면은 굉장히 고급감 있죠. 이제 파가니 디자인이라고 해서 요것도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이 시계줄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롤렉스처럼 이렇게 그런 이렇게 여는 방법입니다. 여기 혼자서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불편한데 이제 롤렉스처럼 이런 식으로 여는 제품이고요. 마감하고 디자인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이게 어떨까 하고 제가 이제 파가니 디자인 시계를 중국산 제품을 사봤는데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요 시계도 제가 자주 착용